안녕하세요. 저는 수원에 살고 있는 취업준비생 정유진입니다. 긴 취업준비로 힘들어하던 저에게 속마음버스는 탑승할 기회를 주셨습니다. 전혀 생각 못했었는데 갑자기 이어폰 너머로 들려오는 목소리에서 그동안 제가 했던 마음고생을 누군가가 보듬어주는 느낌이었습니다. 그때 목소리가 너무 따뜻해서 집에 갈 때도 계속 생각이 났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받은 도움을 다시 돌려드릴 수 있을까 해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그런데 제가 막상 기부를 해보면서 그때 그분께서 제 사연을 읽으셨을 걸 생각하니까 더욱더 감사한 마음이 드네요. 목소리라는 건 생각보다 큰 힘을 가진 것 같습니다. 저의 힘을 오늘의 사연분들에게 나눠드리고 싶어요.